안녕하세요. 김성엽입니다. 오늘은 타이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라는 기술은 일정 기간, 보통 우리가 마우스나 키보드 가지고 어떤 작업을 수행을 하게 되는데요. 사용자가 마우스나 키보드를 사용하지 않아도 일정 시간 간격으로 어떤 작업을 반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타이머입니다. 즉 시간을 이용해서 그래서 1초 단위로 어떤 작업을 해라, 2초 단위로 어떤 작업을 해라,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이 타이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타이머를 사용해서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던 이미지 읽는 함수 있죠. 그래서 이미지를 읽어서 타이머로 이 여러 장의 이미지를 반복해서 출력하면 애니메이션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어떻게 구현하는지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사용할 애니메이션 파일은 제가 나중에 올려드릴 텐데, 이렇게 런이라는 폴더를 만드시고요. 런이라는 폴더 안에 이렇게 8장의 그림을 사용할 것입니다. 그림이 비슷하게 보이는데요. 얘가 걷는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총 8장의 그림을 타이머를 사용해서 한 0.1초 간격으로 빠르게 재생을 하면 얘가 걷는 것처럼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을 제가 한번 실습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이 기술에서 타이머를 쓸 건데요. 타이머 구조를 처음 배울 테니까 타이머 구조부터 먼저 잠깐 설명드리면, 결론적으로 하면 되게 쉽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기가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어떤 작업을 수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set timer 이렇게 쓰시고요. 여기다가 이게 이제 타이머를 자신의 프로그램에서 여러 개 만들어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타이머들을 구별해야 되기 때문에 각각의 타이머한테 아이디를 부여할 수 있는데, 지금 이거는 1번 아이디를 부여하겠다는 뜻이고요. 그 뒤에가 이제 시간값인데 얘는 millisecond 단위 값입니다. 그러니까 1초가 1000이니까 100이면 0.1초, 그러니까 100ms가 0.1초마다 어떤 작업을 시키겠다라는 거고요. 여기 뒤에다가 자기가 0.1초마다 호출하고 싶은 함수 이름을 적으면 됩니다. show run image. 아직 우리가 함수는 안 만들어졌으니까 이렇게 지정만 할게요. 1초마다, 0.1초죠. 0.1초마다 show run image 함수를 호출하는 타이머를 생성한다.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show run image라는 이 함수가 0.1초마다 호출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 놓으면 이 함수가 이 타이머 기술에 의해서 이렇게만 지정해 주시면요, 여러분들이 뭐 호출할 필요 없습니다. 0.1초마다 그냥 이 함수가 호출된다고 보시면 돼요. 다만 이 함수가 이렇게 호출되면 이제 함수 포인터 기술을 쓰기 때문에 함수 원형은 원래대로 지켜줘야 되는데, 이거는 늘상 같습니다. 앞에 타이머라고 적어주시고요. 뒤에는 not use timer timer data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형식이에요. 근데 그럼 이걸 어떻게 외워야 되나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 지금 우리 여기 올라온 예제 중에 여기 예제 타이머 쓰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제일 일반 실습 예제 제일 앞에 있는 출퇴근 시간, 이게 타이머 예제거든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이게 시간이 이렇게 가는 예제거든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제 시간이 가는 것처럼 표현하는 걸 타이머로 표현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얘는 0.5초마다 이 함수 호출하도록 해놨네요. 그래서 여기에 조금만 위에 올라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보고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따라 쓰시면 되는데 또 이거 찾는 게 귀찮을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아직 배포가 안 됐는데 제가 이제 이런 것 때문에 프로그램을 또 하나 만들었거든요. 아직 배포는 안 됐지만 이런 팁스웨어 DIC라고 사전을 <laughs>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뭐 타이머 이렇게 쓰고 엔터 치면 타이머 예제 기본 이렇게 해서 여기 코드가 요거 누르면 확대되거든요. 이렇게 쓸 수 있도록, 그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런 웹페이지 직접 찾지 않고요. 그냥 이걸 통해서 바로 이렇게 해서 복사해서 가져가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복사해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거를 자료를 제가 입력하는 단계에 있어서 좀 시간이 걸리네요. 이거 다 되면 제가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둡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작업하다가 필요한 거 찾아서 이렇게 하면 이제 자료들이 막 나올 거예요. 우리 여기 DCP 하는 것도 이렇게 기본 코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좀 편하게 가져다 쓰시라고 함수를 이렇게 프로그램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나중에 타이머 같은 거 여기서 그냥 기본 코드 같은 거 찾아서 바로 쓸 수 있으니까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잠깐 보여드린 거고요. 자, 일단 이렇게 타이머 갖다 쓸 수 있고요. 이제 타이머로 이제 뭘 재생을 해야 되는데, 재생하려면 그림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림을 읽어드리는 루틴을 만들어야 되겠죠. 근데 이제 그때 지금 앞에 뭐 메뉴판을 만들든가 그림 할 때는 메인 함수에서 다 했잖아요, 작업을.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함수가 계속 호출되면서 그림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림이 애니메이션을 하려면 8장이 지금 7장이랬나요? 7장의 그림을, 8장의 그림을 반복해서 계속 보여줘야 되니까 8장의 그림을 모두 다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걸 계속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바꿔가면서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메인 함수에서 다 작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AD에다가 추가해 놓고 써야 돼요. Void 우리 DCP, 그죠? 아이고, GDI 플러스 객체의 주소.
이렇게 담아둬서 쓸 거고요. 이미지가 지금 한 개가 아니라 8개죠. 그래서 이거 define해서 쓰겠습니다. image count 그래서 8, 이미지의 개수, 사용할 이미지 개수, 예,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는 void pointer p 이미지가 요 개수만큼 했죠. image count만큼, 그죠? 이미지 목록의 주소를 이제 한 개씩 8개, 그죠? 8개를 저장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어떤 그림을 보여주고 이제 8개 중에서 어떤 걸 보여주고 있는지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변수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현재 보여주고 있는 그림의 위치값, 그죠? 그래서 얘가 0부터 7까지 이렇게 반복하도록. 그래서 처음엔 0 보여주고 0.1초 뒤에는 다시 1번 거 보여주고 0.1초 뒤에 2번 거, 3번 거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애니메이션이 되면서 보여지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변수는 이제 AD는 우리가 선언을 했으니까 이제 요거 생성하는 코드 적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PDCP에다가 create DCP, 맞죠? Create DCP 하고 크기는 얘가 지금 550에 598입니다. 제가 이거 맞춰놨거든요. 그림을 아까 보고 그림 사이즈를 맞춰놨어요. 이게 그림 사이즈 제가 저번에 지금 이렇게 우클릭해서 속성 보시고 자세히 보시면 이 크기 나오거든요. 지금 550에 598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윈도우 크기를 550에 598로 지금 맞춰놨어요. 그래서 얘도 똑같이 550에 598로 맞춰서 GDI 플러스 객체를 생성하겠습니다. 그죠? 생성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그림이 한 개가 아니죠. 8개를 읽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path를 만들어야 되니까 file path 해서 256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for 뭐 while문을 쓰든 뭘 쓰든 사실 상관없죠. 그죠? Image image count 하고 i++ 이렇게 하면 이제 총 8번을 반복하면서 돌겠죠. 그래서 이제 이 문자열을 우리가 run 밑에, 그죠? run 밑에 그 이미지가 0부터 7까지 있으니까 이미지 이걸 구성해야 되니까 이게 지금 wide character 쓴다고 했죠. 우리 유니코드 이제 쓸 거라 했으니까 DCP에서는. 그러면 여기다가 swprintf라고 했습니다. sprintf는 아스키용이고요. 이 또 wide 약자가 이 W가 wide 약자라고 했죠. 그래서 wide character 쓰기 위해서 이렇게 쓸 건데 좀 에러 나는 건 왜 그럴까요? 예, include가 없어서 그렇죠. stdio.h. 예, Sw printf underbar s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 자, 여기서 그럼 이제 에러가 없어졌, 아유, 아직 덜 적어서 안 없어집니다. File path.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거 에러 없어질 거예요. 자, 하고 길이는 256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할 건데 여기도 대문자 L 써야 되죠. 문자열 상수를. 그러니까 아스키 때는 L 안 적는데, 그죠? 대문자 L 안 적는데 유니코드일 때는 대문자 L 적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run 폴더 밑에 두 개 적어야 되죠. run 폴더 밑에 %d.png 하고 여기다가 i 이렇게 적어주시면, 그죠? 순서대로 이미지를 읽는다. 어이구, 주석 처리를 안 했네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8개의 그림을 순서대로 읽어서, 8개의 이미지, 순서 읽을 이미지, 저희가 읽는 게 아니죠. 그 이미지 경로를 먼저 구성을 하고요. 이미지 읽는 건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읽어야 되겠죠. 해서 p 이미지의 i 번째에다가 load image dcp 쓰시고 괄호 열고 p app에 pdcp의 컴마 file path 이렇게 적어주시면, 그죠? 이렇게 적어주시면 이제 이게 이미지 읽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for문을 돌면 8번 반복하면서 run 폴더 밑에 있는 0번부터 해서 7번까지, 그죠? 순서대로 다 읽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읽어서 가지고 있고요. 제일 먼저 하나는 보여주고 시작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첫 그림을 보여주겠습니다. 첫 그림을 보여주는 방법은 draw dcp 하고요. 그죠? 여기다가 p app에 pdcp를 이용해서 p app에 p 이미지의 0번째 제일 앞에 있는 거 보여줄게요. 이거를 0,0 위치에다가 출력하는 겁니다. 첫 번째 그림을 제일 앞에 있는 0번 그림이죠. 첫 번째 그림을 0,0 위치에 출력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한다고 안 나온다고 했죠. 왜냐하면 이게 지금 우리가 화면에 출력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이미지 버퍼랑 GDI 플러스가 쓰는 이미지 버퍼가 서로 달라서 안 내보내신다고 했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자기가 GDI에 구성된 것을 그대로 다시 이렇게 한번 써주면, 이렇게 써주면 이 GDI 플러스 이미지 버퍼 내용을 우리 출력장치, 용 이미지 버퍼에 복사해 주는 거죠. 요 루틴 꼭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거 안 쓰시면 안 돼요. 그죠? 이렇게 써서 쓰시면 이제 첫 번째 그림이 딱 출력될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뭐 별 다른 거 안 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은 안 되겠지만 출력은 될 건데 이거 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죠. 왜냐면 지금 프로그램이 시작했는데 우리가 이거 요 DCP도 만들고 load돼서 메모리도 만들었을 건데 이거 지우는 루틴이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그럼 이거 실행하면 그거 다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뭐죠? 사라질 때, 그죠? 없어질 때, 제거될 때, 요 이미지를 다, 요 만든 메모리를 다 해제하는 코드부터 넣고 실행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늘상 그렇듯 여기에 win32 API 도움말 있죠? 클릭해서 메시지 처리 위한 메시지 map 사용에 그 우리 윈도우 파괴될 때 들어오는 메시지 쓰는 거 있죠? onDestroy 쓰는 거 여기도 있고, 그죠? 마우스 메시지도 있습니다. 뭐 어디 거 써도 상관없으니까 요거 제일 가까운 거 써볼까요? 요거 가져가서 요거 대신에 넣으면 되죠. 요렇게 넣고 안 쓰는 건 null. 아이고, 그죠? 안 쓰는 건 null로 주면 되잖아. 마우스 지금 쓸 거 아니니까. 이렇게 하면 마우스 뭐 클릭, 이동, up은 안 쓰고 destroy만 쓰겠다라는 거죠. 윈도우가 종료될 때 호출되는 요거 호출하겠다고 이제 뭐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만든 요 DCP 없애야 되고 load 이거 없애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먼저 AD 가져와야지 없앨 수 있으니까 AD 포인터 PF는 AD 포인터 get app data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create 해놓은 내부 데이터 주소 얻을 수 있잖아요. 프로그램의 내부 데이터 주소를 얻는다. 이거 아까 적었나요? 생성 없구나. 자, 제가 그냥 해놓고 시작했군요. 자, 이렇게 놓고 이제 뭐부터 해야 되겠어요? 이미지를 먼저 지워야 되겠죠. 그 다음에 DCP를 지워야 될 테니까. 근데 이거 이제 이미지가 또 여러 개죠. 아, 그리고 우리 타이머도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타이머도 죽일게요. 여기서. 그러면 kill timer 1번 타이머를 없애겠습니다. 구별하면서 1번 타이머 제거. 1번 타이머 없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반복문 돌면서 없애야 되겠죠. 요거. 그죠? 한 개가 아니잖아요. 그죠? 지울 거기 때문에 8번 반복하면서 얘들 다 지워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아이고, 함수 이름이 delete, 아이고, delete image dcp 하고 pApp에 pdcp에 요거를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그죠? 사용하던 이미지를 모두 제거하고요. 예, 여기다 하는 게 아니죠. 요걸 여기다 적어야지 맞겠죠? 자, 제거하고 나서 이제 뭐 해야 되겠습니까? Destroy DCP 해서 pApp에 PDCP 이렇게 해서 GDI 플러스 객체를 제거한다. 이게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프로그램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짜나가는 게 아니고요. 그죠? 필요한 거 순서대로 쭉 이렇게 만들어 나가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타이머는 아직 돌지 않게 돼요. 타이머에 작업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되겠지만 일단 뭐 만들고 지우고 하는 루틴은 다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걸 이제 안전하니까 한번 실행하면 한번 해볼게요. 빌드에서. 예, 실행하면 이제 이렇게 첫 번째 그림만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요거 타이머에서 계속 바꾸면서 다음 그림 나오게 하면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뭐 하면 되겠습니까? 똑같이 여기서도 이 AppData, get AppData에서 일단 가져온 다음에 지금 0번 그림은 그려졌으니까 1번 그림부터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pApp에 는, 아이고, 우리 인덱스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인덱스는 요거 아마 그 여기다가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이제 하나씩 증가하면서 그 다음 그림을 출력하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인덱스가 쭉 증가하다가 인덱스가 8이 되면 이제 문제가 되겠죠. 왜냐면 우리는 인덱스가 0에서 7까지만 가능하잖아요. 8장밖에 그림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 뭘 해야 되겠습니까? If에서 이 인덱스 값이, 그죠? 이 인덱스 값이 만약에 이미지 카운트보다 같거나 크다면, 이미지 카운트보다 같거나 크다면 다시 뭐 해야 되겠습니까? 이 값은 예, 이렇게 바꿔주는 코드가 필요합니다. 그쵸? 왜냐면 8이 나오면 안 돼요. 8 나오면 0으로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0에서 7까지 나오고 8 나오면 다시 0이 돼야지 계속 애니메이션이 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어차피 계속 0.1초마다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계속 값이 0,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계속 올라가면 문제가 되니까 7까지만 유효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8일 때 0으로 다시 바꾸면 어떻게 됐습니까? 0, 1, 2, 3, 4, 5, 6, 7 다시 0, 1, 2, 3, 4, 5, 6, 7, 0, 1, 2, 3, 5, 6 이렇게 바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인덱스를 조절할 수 있는데 요거를 안 지우고 놔둘게요. 요거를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조건문 안 쓰고 하는 게 더 좋다고 했잖아요. 제가 더 좋은 방법이 이렇게 쓰는 겁니다. 아이고, 이거 가져갔을게요. 는 더하기 1 하고 요거를 연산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조건문을 쓰지 않고. 왜냐면 이 조건문은 8번 중에 한 번 성공하는 조건문이라 거짓이 많은 조건문은 더 안 좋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쓰지 마시고 이렇게 한 줄로 연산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뭐냐면, 자 보세요. 이미지 카운트가 8이죠. 8로 나눈 나머지는 어떻게 나옵니까? 이게 지금 인덱스에 대입할 수 있는 값은 8로 나눈 나머지가 대입돼요. 8로 나눈 나머지는 0에서 7까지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 연산이 무슨 값을 가지든 이 값을 8로 나눈 나머지가 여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값은 0에서 7까지밖에 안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다음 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여기 1을 더한 값을 대입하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게 이미지 카운트를 나눈 나머지가 생기는 이유는 얘가 0에서 7까지는 되는데 8 나왔을 때 8을 8로 나누면 0 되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얘가 처음에 0이겠죠. 0이면 처음에 0이죠. 0 더하기 1하면 얼마예요? 1이잖아요. 1을 8로 나눈 나머지 1이죠. 그러니까 1이 들어갑니다. 그쵸? 그러니까 1이 되죠. 그럼 이제 1이 되었어요. 그럼 현재 1이에요. 1인데 여기 또 1을 더했죠. 1 더하기 1은 2 나오죠. 2를 8로 나눈 나머지 2죠. 그러니까 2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쭉쭉쭉 들어가면 7까지는 들어갈 거예요. 7까지는 되겠죠. 그러니까 7 더하기 1 하면 8 되죠. 그죠? 8 되잖아요. 근데 8을 8로 나눈 나머지 0이죠. 8을 8로 나눈 나머지 0이니까 그럼 여기는 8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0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수식을 쓰시면 0에서 7 사이를 이제 반복하게 되는 코드가 돼요. 그래서 평상시에 그냥 이렇게들 많이 썼을 텐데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렇게 쓰는 게 더 좋으니까 연산이 좀 더 들어가도 실제로는 더 효율적으로 동작하니까 이렇게 코드를 만들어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쓰는 코드들은 다 이렇게 쓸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쓰는 것도 연습을 하셔서 익혀 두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출력하는 거 한번 넣어 볼까요? 자, 일단 그림 좀 깨지긴 하겠지만 그냥 한번 일단 구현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림 출력하는 건 이렇게 하면 출력되잖아요. 요 세 가지 문제가 좀 있을 겁니다. 요게 이제 요걸로 출력하면 되죠. 그냥 0번 출력하지 말고 같은 위치에다가 이 인덱스로, 그죠? 인덱스로 출력합니다. 첫 번째 그림이 아니겠죠? 인덱스 번째, 그죠? 인덱스 번째 그림을 출력하는 거예요. 그러면 매번 이제 이거를 이제 출력하고 GDI 플러스에 있는 이미지 버퍼에 있는 내용을 출력 버퍼로 옮기고 쇼 디스플레이 하면 화면에 딱 나오죠. 자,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애가 걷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뭔가 잔상이 무지 많이 남죠. 이게 왜 그래요? 이게 배경이 투명하다 보니까 배경이 이전 그림을 못 지워요. 배경이 투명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전 그림을 지워주고 그 위에 다시 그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전 그림 지우려면 요거 쓰면 되지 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딱 이렇게 넣잖아요. 근데 한번 볼까요? 지워질까요? 안 지워집니다. 왜 안 지워질까요? 지금 이미지 버퍼가 두 개잖아요. 지금 우리가 지운 버퍼는 어떤 거 지운 거죠? 이거는? 그쵸. 우리 쇼 디스플레이 할 때 쓰는 그 이미지 버퍼를 지운 거예요. 그러면 이 GDI 플러스가 <laughs> 그리는 그 이미지 버퍼에는 여전히 잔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걸 지우려면 GDI 플러스 버퍼도 지워줘야 돼요. 양쪽을 다 지워줘야 됩니다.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그죠? 이게 똑같은데 clear DCP라고 이름을 맞춰놨거든요, 제가. 하고 이거 인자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인자 있죠. <laughs> 이렇게 써주시면 얘는 GDI 플러스 이미지 버퍼를 지정한 색으로 채운다. 이렇게 하면 이제 요거는 화면 출력용 버퍼 지우는 거고, 요거는 GDI 플러스 버퍼를 지우는 거고, 지운 다음에 그리고 이거를 이제 GDI 버퍼에 있는 것을 화면 버퍼로 옮기고 쇼 디스플레이, 요 순서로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되면 제가 열심히 걷게 됩니다. 간단하죠? 이게 0.1초, 그러니까 100ms, 0.1초 단위로 이제 걷게 하면 이 정도 스피드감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타이머를 조절하면 처음에 좀 천천히 걷다가 뭐 level up 하면 더 빨리 걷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타이머 속도 조절하면 이제 걷는 속도가 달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지금 0.1초로 한번 바꿔볼까요? 무지 느릴 겁니다. 그러면 1초로 바꾸면 <laughs> 1초에 한번 걸으면 이렇게 <laughs> 무지막지하게 느리죠. 그죠? 거의 못 쓸 정도네요. 예. 한 타이머 무조건 줄인다고 무조건 빨리 되지는 않습니다. 한 32, 한 20, 15 정도가 제일 빠를 거예요. 지금 30만 돼도 엄청 빠르죠. 0.03초. 그죠? <laughs> 이거 너무 촐싹거리네요. 그래서 100 정도 한 겁니다. 100이 딱 적당하게 걷는 것처럼 보여요. 그죠? 0.1초마다. 생각보다 우리가 빨리 이렇게 움직이는 게 0.1초마다 이 정도는 보여줘야 지금은 1초에 한 10프레임 정도 나오는 거죠. 우리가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뭐 30프레임, 요즘은 60프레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1초에 60장 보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100ms라니까 10프레임, 그죠? 1초에 10장 보여주는 거니까 10프레임 정도 퀄리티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요 그림을 기준으로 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뭐 애니메이션 할 수 있는 그림들 갖고 있으면 그 그림들 가지고 지금 이렇게 구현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아니면 꼭 배경이 투명화되어 있지 않더라도 자기가 외부에서 찍은 사진들 중에 파노라마가 아니죠. 요즘은 막 스냅샷 찍듯이 막 여러 장 찍어주는 기능들 있잖아요. 그렇게 찍은 그림들을 가져와서 이렇게 타이머 써서 돌리시면 이렇게 동영상처럼 자기가 찍은 사진들이 쭉 애니메이션 되게 그렇게, 그러니까 뭐 액자 같은 이렇게 그런 기능도 쉽게 만들 수 있겠죠. 자기 컴퓨터를 노트북 화면을 액자 기능처럼 이렇게 동작하게끔 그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응용하셔서 쭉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실습 많이 하셔서, 예. 이거 비교적 쉽지 않나요? 우리 이거 뭐죠? 메뉴판 만든 거에 비하면 엄청 쉽잖아요. <laughs> 그죠? 뭐 타이머 쓴 거는 뭐 요것만 좀, 요런 것들이 좀 새로 들어간 거라 좀 헷갈릴 수 있고, 요런 것들이 좀 모르던 거라 어색하는 거죠. 어려운 게 아니라. 좀 여튼 보시면 아실 겁니다. 실수하지 마시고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내려가면서 보시고, 예, 동영상 강좌에서 제가 추가한 순서대로 쭉 안 보고, 이 정도는 안 보고 하셔야 됩니다. 5번, 10번, 15번, 예, 될 때까지, 안 보고 될 때까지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